자, 갑시다. 자, 내가 뭐 하려 그랬지?
最近ドミニクの店に来た赤い甲冑を着た東洋人を見たかい？
이게 월광 말하는 것 같은데?
残月のことね。
아, 찰머리, 차머리구나.
気を彼は
シャードリンカーも錬金術師も悪魔と同じだ。
<laughs> 목소리 따라하는 거 보소.
問答無用でぶった切る。
って言ってたから。
確かに元凶ではあるから何とも言えない。
体中に傷があるから。
おお、怖い。
それがいいわね。
残月から新しい矢文が金付き堂にて血を集める女のあやかしを見 て候と。
종로에서 피를 모으는 여악마를 보았다. 이것도 잡으라는 말 같은데?
どうやら
吸血鬼なのに血を吸うの。
まだ続きが凄惨な戦いがあったのかわかりませんが、一面血の海とその吸血鬼は触れることなく、その部屋中の血を瞬時に集めたよう です。
그 피와 그가 그 같은데 그 피 우물 있는 거.
噛む必要がないなんて。
簡単には滅ぼせないでし。
저기 방에 피가 좀 많았거든요. 그 방 본 거라고는 저기밖에 없는데. 야, 크리 뜨니까 데미지가 구십이 뜨는데? 여기 밑에? 여기 같은데? 안 내려가지는데? 이렇게? 역시. 오, 뭐야 이게. 어, 또 새로운 길이 생겼어. 야, 뭐. 어?
そこ。
아이고 아파. 이거 점프팀 맞거든?
아, 이거 뭐야. 내려갈 수 있지? 어! 어! 야. 어, 야, 잠만. <laughs> 씨. 아무래도 쟤인 것 같은데, 뱀파이어. 아, 저장해놓고 올걸. 자, 여기네. 아, 전송사 사기 전까지도 돌아갔어요. 아까 기타 치고 있는 애 있죠? 걔를 잡아야겠네.
今日はどれを買ってくれるのかしら。これでありがとう。
여덟 개 사고.
ありがとう。
자, 아까 여기, 여기였나? 여기다. 저기 밑에 저장하는 데 있는데 거기 갔다 올까? 갔다 옵시다, 밑에. 또 죽으면 또 다시 해야 되잖아.
よいしょ。
아까 저 옆으로 갔었으니까 이번에 위로. 아, 이 뭐야 이거.
야, 야, 안 가시는데? 어이, 뭐야, 이건. 사정거리 봐라. 자, 투기를 담은 발도술. 야, 무기 이름이 뇌절이야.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무기가 없죠? 이게 뭐야? 오, 용이다, 용. 뭐야? 개밥이네? 황금장비 제작법. 자, 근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어, 찾았다. 아, 그냥 숨겨진 그거네, 벽이네. 자, 워커링. 맵 달성률에 따라 공격력 증가. 이거 있는 거잖아. 아, 이건 끼고 있는 거고. 아, 두 개가 있네? 두 개 낄까? 두 개 끼면 좋잖아. 어차피 공격 아이템이라서. 아, 이거 어렵네. 일단 저기는 지금 제 스펙으로 못 올라가나 봐요. 용 파밍 한번 해볼까? Dragonic Rage. 용을 소환해 공격한다. 오. 근데 빨간색 아이템이던데? 아니, 아니, 안 좋아. 역시 방어 아이템 좋네. 뭐야? Summon chair. 의자를 소환해 배치한다. 이거 뭐 필요한데 이게.
아, 저 의자가 몹이었어? 나 몰랐네. 어, 위에 또 있다, 뭐 하나. 건 mastery. 그거죠. 이제 무기에, 무기 뭘 차냐에 따라 이제 패시브로 올라가는 공격력 이런 거 같은데. 어이, 잠만. 어이씨, 이거 어떻게 올라가라고? 어, 됐다. 어, 한, 한 턴 쉬고. 어, 쭉 올라간다, 쭉 올라간다. 어, 뭐야 이거? mimic이네? 어, 피, 피 없는 거 봐. 저게 지금 디버프 상태에 걸린 거거든요. 어, 야야야. 왜 이렇게 점프 맵이 많아? 아, 아, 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자, 아래쪽부터. 어, 뭐야? 아씨. 나 저장하고 올 걸 그랬나? 일단 피 좀 채우자. 일단 저 밑에 보물 상자가 있거든요. 일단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위에부터 갔다 올게요. 아, 여기 보스방이다. 천상의 열쇠?
자, 읽으실 분들은 저번에도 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스페이스바 누르고 보세요. 일시정지하고. 아, 다행이다. 저장했다. 일단 이게 근처에 있다는 거는 저게 보스방 확실하거든요. 어, 보스방. 어, 여기 밑에도 보스방 있었는데? 왜 용이지? 흡혈귀를 안 했어? 우와. 아우, 야. 일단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 아이템 다 먹죠. 어, 잡았다. <laughs> 생각보다 쉽게 잡았네요. 자, 보이드레이. 해당 방향에 암흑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게 뭘? 어, 여기도 보스방이다.
待ちくたびれたぞ、ミリアム。これほどのシャードを集めてな。
ええ。私はあなたとの約束のためにここに来たわ。
約束？
やっぱり忘れてしまったのね。もし自分の意志に反して力に飲み。
笑わせる。お、
そうよ。船であなたに会った時、一瞬私の。
もういい。交渉決裂だ。
뭐 갑자기 얘랑 싸워?
俺 に従っていればよいの。
얜 뱀파이어 아니잖아.
はっ、参った。
저 어떻게 피함? 어떻게 피함? 야이씨.
宣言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와, 쟤 뭐야. 잡았어. <laughs> 자, 쉽네요.
ご めんなさい、ジーベル。
역시 아이템 파밍이 중요한가 봐요.
何を謝る必要。ありがとう、ミリアム。
나 뭐야, 쟤가 끝판왕인 줄 알았는데 끝판왕이 아니네요.
これで終わったのかしら。
ジーベルを止めたんだ。僕たちの目的は達成したと言える。
でも城はこのままだし、悪魔だって。
確かにそうだけど、あとはドミニクたち教会にま。
本当にそうかな。なんだか嫌な予感がする。
でも僕たちには何もできない。終わりにするしかないんだ。
そ、
아, 잡으면 안 되는 거야?